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ATL skill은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공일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과 아이비 피와이피 속의 핵심 역량 그리고 ATL 이 의미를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공일오와 이공이이에서는 여섯 가지 핵심 역량을 이야기하고 있죠. 한 가지, 이공일오에서 의사소통 역량이 이공이이로 넘어오면서 협력적 소통 역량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나머지 역량은 모두 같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비 피와이피에서 말하는 ATL, 즉 Approaches to Learning, 네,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자기관리, 조사기능, 사고기능, 의사소통, 사회성, 이렇게 다섯 가지 스킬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우리 교육과정과 아이비 피와이피에서 말하는 에이티엘과는 상당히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탐구는 귀납적으로 해야 한다 라는 말을 많이 하죠. 네, 정답을 알려주고 그 정답을 증명하는 방식이 아니라 탐구는 학생들이 스스로 의문점을 가지고 그 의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런데 이 ATL, 네, 에이티엘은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요? 네, 저희 교사들은 ATL skill을 명시적으로 가르쳤을 때 많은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아주 그 암시적으로, 네, implicit이라고 하죠. 암시적으로도 접근 가능하겠지만 이 ATL skill, 오늘 특히 다룰 이 thinking skill, 사고 기능은 즉 생각하는 기술이라고 할까요? 네, thinking skill을 가르칠 때 얘들아, 잘 생각해. 한번 깊게 생각해봐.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어떻게 생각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인지 생각하는 방법을 명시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효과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고 기능, thinking skill을 명시적으로 가르치는 방법.
네, 질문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가르치면 좋습니다. 우리가 흔히 교실에서 얘들아 질문, 질문 있어요? 질문하세요 라는 말을 많이 하죠. 그런데 사실 어떻게 질문해야 되는지 아이들은 잘 모르죠. 네, 그래서 교사가 아주 명시적으로 구체적으로 질문하는 방법을 가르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흔히 말하는 그 더블유에이치 questions 아시죠? 네, what question 또는 뭐 who question 또는 how question 이런 식으로 어떤 주제에 대해서 자, 그러면 이번에는 who question으로 접근을 해보자 라고 이 질문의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전달해 주는 거죠. 그리고 이 질문을 하는 방법을 그 학생들과 먼저 이야기를 나눈 후에 어떤 주제에 대해서 질문을 하게 하면 아이들이 훨씬 더 편안하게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고 기능을 명시적으로 가르치는 방법 두 번째. Split screen으로 무엇을 어떻게 생각할지 알려줘라. 네. 혹시 이 기법 들어보셨나요? 네, split screen이라고 가이 클렉스턴이라는 사람이 이 기법을 소개해 줬는데요. 이 split screen, 우리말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저는 이제 저희 학교 선생님들하고 이제 우스갯소리로 반띵 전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긴 한데, 어, 먼저 이 칠판, 그 교실에 있는 칠판 있죠? 이 칠판을 딱 이렇게 반으로 나누는 겁니다. 반으로 나눈 다음에 왼쪽에는 what to do, 학생들이 배워야 하는 내용들, 무엇을 배울지, 무엇을 가르칠지 이런 내용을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오른쪽, 칠판의 오른쪽에는 how to do, 이러한 배워야 하는 내용을 어떻게 이제 나타낼지 활동 방법이라고나 할까요? 이렇게 명시적으로 두 가지를 이렇게 나눠서 제시하는 방법을 split screen이라고 하는데요. 음, 먼저 우리 그 이공이 개정교육과정 사회과 성취기준 속에서 어, 오늘 주로 사고 기능을 이야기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고 기능을 이 split screen 그 전략을 사용해서 어떻게 가르칠 수 있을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사일공 다시 공이 번의 성취 기준을 한번 살펴볼까요?
세계의 다양한 기후를 알아보고 기후 환경과 인간 생활 간의 관계를 탐구한다 라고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 세계의 다양한 기후, 네, 이건 학생들이 알아야 할 지식이 되겠죠. K, knowledge. 그리고 기후 환경과 인간 생활 간의 관계를 탐구한다. 네, 기후 환경과 어떤 인간 생활 간에 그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알아보고 또 이제 이것을 나타내거나 활동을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사실은 do, 네, 학생들이 해내야 하는 이제 기능에 속하겠죠. 네, 그러면 그 이러한 지식과 기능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학생들이 도달하고자 하는 이해, 네, 개념적으로 이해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이것을 핵심 아이디어라고 해요. 아이비피와이피에서는 씨아이, Central Idea라고 하고요. 그런데 이 핵심 아이디어가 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네, 지표상에는 다양한 기후 특성이 나타나며 기후 환경은 특정 지역의 생활 양식에 중요하게 작용한다. 이러한 것을 학생들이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 수업을 진행할 때 늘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것들이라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 성취 기준 도달을 위해서 어떤 수업을 우리가 구성한다고 했을 때 이 split screen 전략을 한번 쓴다고 생각해 볼게요. 네, 그러면 아, 여기 U, 네, understanding이라고 해서 제가 U라고 이렇게 표시해 두었습니다. 네, 그럼 다시 칠판으로 돌아와서 어, 왼쪽에는 what to do, 네, 학습할 내용을 명시하고 오른쪽에는 how to do, 어떻게 할 건지. 자, 오늘은 thinking skill, 사고 기능을 어떻게 명시적으로 가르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둘게요. 그러면 먼저 이제 what to do, 무엇을 가르칠까요? 보통은 선생님들 칠판에 왼쪽에 이렇게 학습 목표를 제시하셔도 되시고요. 사실 아니면 탐구 질문을 하나 이렇게 탁 표시해 두시면 아이들이 계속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 기후 환경과 그 지역 사람들의 생활 모습 사이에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라고 왼쪽에 이렇게 탐구 질문을 적어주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는 아이들한테 자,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 잘 생각해봐, 깊게 생각해봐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어떻게 생각할 건지를 명시적으로, 구체적으로 그 방법을 오른쪽에 제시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네, 비교 대조하기 활동을 해봐라 라고 했을 때 아이들에게 그 서로 다른 기후 환경에 사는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대한 사진을 이렇게 여러 가지 제공을 해주고 이 사진들을 비교하고 분석해서 뭐 발표를 한다던가 아니면 시각화된 자료, 표로 나타낸다던가 이렇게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것, 이런 구체적인 방법을 이렇게 제시를 하는 거죠. 또는 비교 대조하기 이런 활동이 우리 반은 좀 맞지 않다 싶을 때는 예를 들어 창의적으로 사고하기. 네, 이것도 애들한테 얘들아 창의적으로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하면 절대로 구체적인 활동이 나올 수 없습니다. 반드시 이 오른쪽에는 명시적으로 구체적으로 아이들이 어떻게 사고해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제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기후와 지역 생활 모습 사이 관계를 너희가 잘 생각해보고 시각적, 문학적, 또 예술적으로 한번 표현해봐라. 그래서 이런 표현 활동을 제시를 할 수도 있겠죠. 이게 바로 그 사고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안내하는 하나의 좋은 툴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고 기능을 명시적으로 가르치는 방법 세 번째, 학생이 사고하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칭찬해라. 네, 우리가 흔히 학생이 생각한 것을 말로 표현하거나 글로 썼을 때, 야, 정말 잘 썼네 또는 발표를 참 잘했구나 라는 칭찬을 할 때도 있는데, 이보다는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공통점을 찾아내서 그것을 종합해서 말로 참 잘 설명했구나 라는 식의 칭찬을 해주면 그 칭찬을 듣는 그 학생은 물론 다른 학생들도 아, 생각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칭찬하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고 기능을 명시적으로 가르치는 방법 네 번째, 학생이 자신의 thinking skill 학습 목표를 세우도록 유도해라. 네, thinking skill, 사고하는 기술, 네, 생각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학생들이 자신의 학습 목표를 세우도록 해보는 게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수업 관련해서는 스스로 학습 목표, 즉 러닝 골이라고 하죠. 학습 목표를 세우기도 하는데요. 이 사고 기능 자체에 대한 학습 목표. 네.
예를 들어서 뭐 오늘 내가 더 잘 배우기 위해서 내가 생각을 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좋고요. 저학년인 경우는 사실 목표를 한번 세워봐 라고 하면 너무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어, 좀 예시를 몇 가지 선생님이 제시를 해주고 그 예시를 보고 아이들이 골라서 적는 방법, 이런 방법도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고 기능을 명시적으로 가르치는 방법 다섯 번째. 항상 이 생각이라는 것이 말할 수도 볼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시적으로 가르쳐라. 네, 생각은 사실 학생들이 말로 표현하거나 아니면 시각적인 자료로 만들어서 표현을 했을 때 우리가 판단할 수 있거든요. 이 아이가 얼마나 잘 생각했는지. 그래서 항상 자신의 생각을 말로 표현하거나 또는 뭐 graphic organizer라고 하죠. 시각적 자료, 마인드맵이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구체적으로 시켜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사고 기능을 명시적으로 가르치는 방법 여섯 번째. 어떻게 생각하는지 교사가 직접 시범으로 보여줘라. 네. 예를 들어서 교사가 어떤 동화책을 아이들한테 소개를 해줬어요. 그리고 선생님은 아이들이 이 책의 내용과 관련하여 비슷한 상황 아니면 비슷한 내용의 다른 책이나 자료를 끌고 와서 서로의 상황을 연결시키고 적용하는 그런 사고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단순히 아이들에게 얘들아, 그러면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과 비슷한 상황이 있는 책이나 자료를 한번 찾아볼래? 그리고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볼래? 라고 질문을 던지기 전에 시범을 보여주는 거죠. 구체적으로 아이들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어, 얘들아, 이 책을 읽고 나니 선생님이 우리 예전에 봄에 읽었던 땡땡땡 책이 생각이 나네. 이 책 안에서 누구누구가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지금 읽은 이 책과 이러이러한 점에서 참 비슷한 것 같아. 자, 그러면 여러분도 한번 비슷한 내용의 책을 한번 찾아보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표현해 볼까? 라고 시범을 한번 보여준 다음에 활동 과제를 제시한다면 좀 더 효과적으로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고 기능을 명시적으로 가르치는 방법 일곱 번째. 사고 기능의 의미와 관련 전략의 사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줘라. 네, 사고 기능이 뭔지, 그리고 어, 뭐 비교 대조법이라던가 여러 가지 그 관련 전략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항상 수업 전반에 걸쳐 또는 교육과정 전반에 걸쳐 늘 구체적으로 방법을 알려주면 아이들이 좀 더 효과적으로 사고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고 기능을 명시적으로 가르치는 방법 여덟 번째. 학생이 적용한 사고 기능, 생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반드시 성찰할 기회를 제공을 하면 좋겠습니다. 음, Switching on to my thinking 이라는 기법이 있는데요. 내 생각에 스위치를 켜라 기법이라고 제가 번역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예, 학생들이 음, 어떤 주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표현을 할 때, 음, 내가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성찰해보는 기회를 가지면 아이들의 사고 기술을 좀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교사가 어떤 그 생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를 제시를 하고, 아, 나는 이런 방법으로 이번에 생각을 좀 해봤다. 또는, 아, 이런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고 싶었는데 잘 안 됐다라든지 구체적으로 학생들이 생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성찰해보는 기회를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ATL skill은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요? 라는 주제로 Thinking Skill에 초점을 두고 우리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어요. 이러한 Thinking Skill을 교실에서 명시적으로 교사가 제시를 하고 또 가르쳐 줬을 때 학생들은 자신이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고 또 궁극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